안녕하세요, 토토부장입니다. 오늘은 농구토토 승5패 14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부장 채널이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유튜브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프로토와 농구 승5패 조합픽 적중 내역입니다. 농구와 축구를 비롯해 배구 조합픽도 꾸준하게 적중을 이어가고 있고, 한 달 뒤에 개막하는 야구 역시 토토부장의 주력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업계에서 가장 합리적인 멤버십 비용으로 스포츠 전 종목의 조합픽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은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프로토 모든 종목을 다루는 채널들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멤버십 분들께 조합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12,000원, 하루에 400원이면 토토부장이 제공하는 검증된 높은 적중률의 조합픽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적중률과 합리적인 멤버십 비용 둘 다 챙기실 현명하신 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와 뉴욕 닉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클리블랜드는 여전히 동부 컨퍼런스 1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 전반기를 마친 시점 팀의 공격 지표를 나타내는 offensive rating 역시 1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올 시즌 팀의 공격력이 물이 오른 상황입니다. 도노반 미첼과 다리우스 갈랜드, 백코트 듀오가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에반 모블리와 제럿 알렌, 트윈 타워가 인사이드에서 위력을 발휘하면서 케니 애킨슨 감독 특유의 공격 농구가 부임 첫 해부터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애틀랜타로부터 디안드레 헌터를 영입하면서 벤치 depth도 강화한 클리블랜드이기 때문에 이번 뉴욕전 역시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뉴욕은 목요일 기준으로 동부 컨퍼런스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런 브런슨과 칼 앤서니 타운스, 원투펀치를 필두로 미칼 브리지스와 오지 아누노비, 조시 하트로 구성된 주전 5명은 어느 팀을 상대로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출전 시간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서 뉴욕의 후반기는 주전들이 방전되지 않고 얼마나 남은 경기들을 소화해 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다만 팀의 에너자이저이자 공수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조시 하트와 아누노비가 직전 시카고전 결장했기 때문에 만약 이번 경기도 출전이 불투명하다면 난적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고전이 예상되는 뉴욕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클리블랜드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의 승리와 두 팀의 5점 차이 내 접전 구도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올랜도 매직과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올랜도는 전반기 초반 특유의 짠물 수비를 앞세워 호성적을 거뒀지만 12월부터 페이스가 떨어졌고 1월에는 주전들이 줄부상을 당하면서 현재 플레이오프 진출에 빨간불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도 파울로 뱅케로와 프란츠 바그너, 팀의 에이스들이 부상으로부터 복귀를 했고 팀의 수비 지표를 나타내는 defensive rating이 여전히 3위일 정도로 기본적으로 좋은 수비력을 갖춘 팀이기 때문에 올 시즌 17승 10패 호성적을 거두고 있는 홈경기에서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 멤피스를 상대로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멤피스는 목요일 기준으로 서부 컨퍼런스 2위를 기록하고 있고 offensive rating 5위, defensive rating 7위로 올 시즌 공수 균형 잡힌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런 잭슨 주니어와 자모란트를 필두로 한 주전 선수들도 강력하지만 리그에서 벤치 depth가 가장 두텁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준수한 세컨 유닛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부상자들만 생기지 않는다면 후반기에도 멤피스는 호성적을 기대할 만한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멤피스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멤피스의 승리와 두 팀의 5점 차이 내 승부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워싱턴 위저즈와 밀워키 벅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워싱턴은 올 시즌 현재 9승 45패, NBA 전체 30개 팀 중 유일하게 한 자릿수 승수를 기록 중인 팀이고 offensive rating과 defensive rating 역시 모두 32로 공수 양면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주 가끔 야투율이 좋은 날 이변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객관적인 전력 차이를 감안하면 이번 밀워키전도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원정팀 밀워키는 목요일 기준으로 동부 컨퍼런스 5위를 기록 중이고 플레이오프 진출 싸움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 Offensive rating 13위, defensive rating 11위로 공수에서 특출난 면은 없어 보이지만 야니스 아데토쿤보와 데미안 릴라드라는 확실한 원투펀치를 보유 중인 팀이고 전반기 치러졌던 in-season 토너먼트에서 야니스와 릴라드의 활약을 앞세워 우승을 차지하는 저력을 보여줬던 밀워키인 만큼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만 한다면 어느 팀을 상대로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워싱턴전도 야니스와 릴라드가 정상적으로 출전이 가능하다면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밀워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토론토 랩터스와 마이애미 히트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컬러를 생각하면 끈적끈적한 접전 구도가 먼저 예상되지만 현재 토론토의 주전 센터 야콥 퍼들이 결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이애미의 뱀 아데바요와 켈렐 웨어 같은 빅 맨 자원들이 인사이드에서 활약할 여지가 높아 보입니다. 현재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마이애미의 에이스 타일러 히로도 웬만하면 출전이 가능해 보이고, 히로는 얼마 전에 있었던 올스타전 3점슛 콘테스트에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히로만 출전한다면 마이애미가 근소하게나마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마이애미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마이애미의 승리와 두 팀의 5점 차 이내 접전 구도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샌안토니오 스퍼스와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먼저 샌안토니오의 에이스 빅터 웸반야마가 시즌 아웃됐다는 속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올스타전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던 웸반야마지만 시즌 후반기 재개를 앞두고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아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오른쪽 어깨에서 혈전이 발견되면서 웸반야마의 치료를 위해 시즌 아웃을 발표한 샌안토니오입니다. 전반기 막판 디에런 팍스를 영입하면서 플레이오프 진출 희망을 놓지 않았던 샌안토니오인데 팀의 부동의 에이스 웸반야마가 갑작스럽게 이탈하면서 동력을 잃게 된 상황입니다. 현재 팀 분위기가 상당히 어수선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디트로이트전 고전이 예상됩니다. 원정팀 디트로이트는 올 시즌 제이비 비커스태프 감독 지도하에 완전히 다른 팀으로 바뀐 모습이고, 에이스 케이드 커닝햄을 필두로 선수들이 고른 활약을 펼치면서 현재 동부 컨퍼런스 6위라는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데니스 슈로더까지 합류하면서 벤치 depth도 강화된 만큼 웸반야마가 없는 샌안토니오를 상대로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댈러스 매버릭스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댈러스는 전반기 트레이드 기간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인 루카 돈치치를 LA 레이커스로 트레이드하는 초강수를 두면서 앤서니 데이비스를 영입했지만 데이비스가 한 경기 만에 부상을 당하면서 플레이오프 진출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팀의 에이스 카이리 어빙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현재 PJ 워싱턴과 데니얼 게포드 같은 프론트코트의 핵심 자원들도 부상 이슈가 있는 만큼 올 시즌 유독 접전을 많이 펼친 뉴올리언스를 상대로 이번 경기 역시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원정팀 뉴올리언스는 사실상 올 시즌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은 희박해졌지만 그래도 CJ 맥컬럼과 트레이 머피 3세, 자이언 윌리엄슨으로 이어지는 삼각편대가 정상적으로 출전하는 경기에서는 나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댈러스가 100% 전력이 아닌 상황인 만큼 뉴올리언스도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승 5패가 모두 보이는 경기입니다. 올마킹을 통해 뉴올리언스 쪽 이변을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휴스턴 로켓츠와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일단 미네소타 쪽 결장자 파악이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 금요일 오전 기준으로 미네소타의 에이스 앤서니 에드워즈와 주전 센터 루디 고베어, 베테랑 가드 마이크 콘리까지 이번 휴스턴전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오패뿐만 아니라 프로토 베팅 하시는 분들은 필히 오전에 앞서 말씀드린 선수들의 출전 여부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홈팀 휴스턴은 프레드 밴블릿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출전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만약 미네소타의 에드워즈나 고베어 같은 핵심 자원들이 한 명이라도 결장한다면 휴스턴이 근소하게나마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휴스턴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휴스턴의 승리와 두 팀의 5점 차 이내 접전 구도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유타 재즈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전력 차이가 상당한 만큼 원정팀 오클라호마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압도적인 승률로 서부 컨퍼런스 1위를 질주 중인 오클라호마고 defensive rating 1위 자리를 줄곧 지키고 있을 정도로 강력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의 에이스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유력한 시즌 MVP 후보로 거론되고 있을 만큼 맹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팀의 야투율이 바닥을 치지 않는 이상 원정팀 오클라호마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오클라호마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새크라멘토 킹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경기입니다. 전반기 굵직굵직한 이적 소식이 있었던 두 팀인데 먼저 홈팀 새크라멘토는 디에런 팍스가 팀을 떠난 대신 시카고로부터 잭 라빈이 합류했고 원정팀 골든스테이트는 앤드류 위긴스가 나가고 마이애미로부터 지미 버틀러가 합류했습니다.
잭 라빈은 새크라멘토 합류 후 치러진 6경기에서 평균 득점 21.5점을 기록하고 있고 3점 슛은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점점 팀에 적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미 버틀러는 골든스테이트 합류 이후 치러진 4경기에서 평균 득점 21.3점, 무엇보다 인사이드에서 리바운드를 비롯해 적극적인 림 어택을 통해 자유투를 다수 얻어내면서 최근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버틀러 합류 이후 3승 1패를 거두고 있는 골든스테이트이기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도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고, 새크라멘토 역시 올 시즌 골스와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를 챙겼던 만큼 크게 밀리지 않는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5점 차이 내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0번째 경기는 시카고 불스와 피닉스 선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시카고는 전반기 팀의 에이스 잭 라빈을 새크라멘토로 떠나보내면서 사실상 동력을 잃은 상황입니다. 올 시즌 defensive rating 27위로 수비가 좋지 않은 시카고가 가끔씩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원동력은 잭 라빈을 필두로 한 팀의 공격력이 폭발했을 텐데, 공격의 핵심인 라빈의 부재가 앞으로 남은 후반기에는 더 크게 느껴질 것으로 보이는 시카고입니다. 원정팀 피닉스도 최근 경기력은 좋지 않지만 케빈 듀란트와 데빈 부커, 브래들리 빌로 이뤄진 팀의 빅3가 후반기 첫 경기였던 샌안토니오전 모두 출전했었고, 이번 경기 역시 이들이 모두 출전이 가능하다면 시카고를 상대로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피닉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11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 브루클린 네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필라델피아는 후반기 첫 경기였던 금요일 보스턴전도 패배하면서 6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패도 연패지만 팀의 에이스 조엘 엠비드가 출전한 최근 4경기에서 4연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오히려 엠비드가 없는 게 더 나아 보이는 상황이고, 폴 조지 역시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사실상 타이리스 맥시에게 많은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필라델피아입니다. 다만 맥시도 한참 좋을 때만큼의 폼은 아닌 모습이고, 엠비드가 없는 상황에서 공격의 전권을 쥐어줬을 때 맥시의 장점이 극대화되는 만큼 이번 브루클린전은 엠비드가 출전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브루클린은 최근 짠물 수비를 통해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최근 8경기 기준 6승 2패를 기록 중이고, 이 구간 한정이지만 defensive rating이 1위일 정도로 수비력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은 홈팀 필라델피아에 비해 확실히 떨어지지만 최근 경기력과 수비력을 감안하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브루클린 쪽 이변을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브루클린의 승리와 두 팀의 5점 차이 내 접전 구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2번째 경기는 덴버 너게츠와 LA 레이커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최근 덴버가 레이커스를 상대로 압도적인 상대 전적 우위를 보이고 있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최근 맞대결 10경기 기준 덴버가 9승 1패를 기록 중이고 덴버의 에이스 니콜라 요키치가 맹활약을 펼쳐왔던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자신감이 있을 덴버입니다. 더군다나 레이커스는 루카 돈치치를 영입하기 위해 앤서니 데이비스라는 부동의 주전 센터를 댈러스로 떠나보냈기 때문에 사실상 레이커스의 요키치를 제어할 만한 빅 맨 자원이 없는 상황입니다. 돈치치도 아직 경기력이 100%가 아닌 걸 감안하면 이번 덴버 원정에서도 고전이 예상되는 레이커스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덴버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13번째 경기는 유타 재즈와 휴스턴 로켓츠의 경기입니다. back-to-back 일정을 소화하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먼저 홈팀 유타는 토요일 8번 경기로 들어온 오클라호마전을 홈에서 치른 뒤 일요일 다시 홈에서 휴스턴과 경기를 갖게 되고, 원정팀 휴스턴은 7번 경기로 들어온 미네소타전을 홈에서 치른 뒤 일요일 유타 원정을 떠나는 back-to-back 일정이 되겠습니다. 객관적인 전력과 시즌 성적은 원정팀 휴스턴이 확실히 앞서 있지만 올 시즌 휴스턴의 back-to-back 성적은 5승 7패로 썩 좋지 않고 특히 back-to-back 경기에서 one possession 또는 two possession 이내 접전 구도가 많았기 때문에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5점 차이 이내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14번째 경기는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와 샬럿 호네츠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홈팀 포틀랜드의 투표율이 과다하게 몰렸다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샬럿은 후반기 첫 경기였던 LA 레이커스전에서 팀의 원투펀치 라멜로 볼과 마일스 브리지스의 활약을 앞세워 승리를 거뒀고, 직전 덴버전에서는 라멜로 볼과 마크 윌리엄스를 부상 관리 차원에서 휴식을 줬기 때문에 이번 포틀랜드전에서는 이 두 선수가 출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최근 마일스 브리지스의 폼도 올라왔고 유서프 너키치의 합류로 인사이드에서 활용 가능한 빅 맨 자원이 늘어난 만큼 현재 디안드레 에이튼이 결장 중인 포틀랜드를 상대로 샬럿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5점 차이 내 접전 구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농구토토 승5패 14회차 분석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